그럼 잠수함 부사관들 같은 경우 사실 부사관들의 연봉이 굉장히 작기로도 유명하잖아요.
네.
지금도 처음에 하사가 들어오면 200만 원을 채 못 받고 근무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봉이 실례지만 어느 정도 받았었나요?
네. 중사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당시 맥시멈가 까지 최전으로.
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군에서 조리부사관으로 12년 7개월 동안 근무를 하고 지금 현재는 민간인 생활을 하고 있는 예비역 해군 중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해군 부사관을 무려 12년 7개월이나 하셨다고 했는데 뭐 조리부사관으로 그렇게 오래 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사병 복무를 이제 만기로 근무 마치고 부사관으로 전환해서 예비역 중사까지.
어,
기립가시는 아니고 흔히 지금 전문하사 제도라 해가지고 일단 사병 근무 당시에는 이제 그 제도가 신설이 돼서 전문하사로 근무하다가 일반 부사관 단기 복무 부사관 신청서를 지원해서 단기를 합격하고 일반 부사관들과 동시에 이제 근무하고 이제 전역했습니다.
어, 장기 복무까지 어디서 근무를 주로 하셨나요?
네네. 주근무지는 이제 잠수함. 예.
아, 잠수함도 타셨어요?
예, 주력 근무는 대부분 잠수함에서 했고, 일단은 근무는 육해상 도서 다 포함해서 좀 다양하게.
와,
배를 거의 한 약 10년 정도 근무했던 걸로, 예.
와, 그럼 거의 한 2년 7개월 제외하고 다 배만 평생을 타신 거네요?
예, 아무래도 그렇죠. <laughs>
조리부사관으로 잠수함을 또 타신 경우는 제가 처음 뵈가지고 어떻게 하면 잠수함 승조원이 될 수 있나요?
네. 보통은 이제 광고 모집을 군부대 내에서 이제 3월쯤 연초에 포스터로 이제 공문이랑 이제 홍보를 하고 해당되는 직별이 있으면은 이제 거기서 지원서를 신청하거나 또는 구두로 연락이 와요.
네.
먼저, 예, 각 담당자, 보통 잠수함에서 조리는 이제 전투병과 소속이 아니다 보니까 그 교관들 분들께서 전체로 조리사분한테 메일이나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해서 지원자 대상을 받고 5월 달쯤에 신체검사 명단이 시달이 돼요.
어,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위원회를 선정해서 이제 거기서 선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본인이 지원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차출을 당하는 거예요?
저는 일단은 착출을 당했고요.
아, 차출을 당하는 거예요?
예, 저는 좀 비하인드가 좀 많았는데, 제가 섬에 근무했을 때 지휘관분이랑 아니게 다른 좀 트러블이 좀 생긴 사례가 있었는데, 일방적으로 좀 너무 해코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때 주변에 있던 부사관 선배들이 잠수함에 지원을 해봐라.
네, 네, 네. 아, 어. 아, 잠수함으로 도망가야 된다. 이거는 너무 힘든 사람이 섬에서 만나가지고.
네. 네. 근데 참 잠수함이 생소하잖아요.
네.
제가 근무했을 때도 사실 그렇게 대외적으로 홍보도 많이 안 돼 있었고, 그 당시에만 해도 잠수함 지원에 대해서 엄청 자격 조건이 되게 까다로웠어요.
근데도 차출을 당하신 거예요?
네, 이게 참 웃긴 게 지원자가 없어가지고 마침 정체 모르시는 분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네.
타이밍이 맞게 그때 혼자 부들부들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신상을 몇 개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네. 예, 예.
그래서 혹시 뭐 올 생각이 있냐 하길래 그냥 무의식적으로 알겠습니다라고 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그게 이제 시발점이었군요.
시발점인데 그 뒤로 전화가 아무도 안 왔어요.
네.
갑자기 어느 날 신체검사 명단이 시달이 됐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되게 딱 반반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홧김에 얘기하는 거고 23이라는 좀 나이에 벌써부터 무리한 도전이 아닌가 싶기도 했고.
네네. 가혹한 도전이죠. 네.
네, 그래서 면접 때는 좀 두리뭉실하게 얘기를 했어요.
면접 때 보통 뭘 물어보던가요?
첫 번째는 뭐 오자마자 올 수 있겠냐부터 물어보죠, 당연히.
아, 그냥 왜 지원하셨어요가 아니라 올 수 있겠냐.
<laughs> 예. 아, 예. 저도, 그래, 지금도 아마 인력 문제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많은데, 그 외에는 이제 뭐 자격사항이랑 초급반 성적이 3분의 1에 들어야 되고, 그리고 원래는 장기복무 이상이었어요, 잠수함이.
맞아요. 네. 와, 근데 단기인데도 되셨었던 거예요?
슬슬 인력이 이제 부족했겠죠, <laughs> 이제.
아, <laughs> 만 35세 이전.
아, 그리고 만 35세. 예, 아시겠지만, 일단 젊으면 젊을수록 써먹기 편하니까.
그렇죠.
<laughs>
또 신체 조건 같은 게 따로 특별한 게 있나요?
이제 폐활량이랑, 예, 폐활량이랑 기본적인 본인 이제 뭐 고혈압, 기본적인 신체 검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폐활량.
특수신검, 예, 종류 중에서 이제 그렇게 추가로 받고 equalizing까지, 예.
이퀄라이징. 아, 그건 정확히 어떻게 평가하는 거예요?
챔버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압력을 이제 부과받으면은 폐쇄공포증이랑 심압 이제 압력 테스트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처음 탄 잠수함은 어떤 잠수함이었어요?
이제 209급 잠수함으로 국내에 이제 총 209가 9대 있는데 저는 9번함에 이제
네네. 아, 그래도 그 209 중에서는 제일 신형.
깨끗한, 예, 제일 신형이었죠.
네.
제가 알기로 그 당시 00년이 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함정이 이제 2억기함에서 이제 잠수함 생활을 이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이제.
그럼 그 전까지는 배 타고 섬 생활하다가 이제 잠수함으로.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해군에서 가장 빡센 거 다 경험하신 거네요.
조리사 중에서 뭐 여러 저희 선배나 후배님도 있지만 저는 제가 항상 영티어라고 자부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조그마한 그 209급 잠수함, 거기서는 몇 명이 승조원인가요?
당시 근무했을 때는 승조원이 40명 내외 정도 됐고요.
네. 네네.
지금은 아마 인원이 좀 증강이, 사령부로 창설되고 이제 증강이 좀 많이 돼서 아마 45명 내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더 늘었어요? 잠수함 그 조그만한데?
당시에 저는 40명 딱 맞춰가지고 이제 출항을 나갔습니다.
와. 그럼 그 일반인들이 이제 들었을 때는 이게 체감이 사실 안 되잖아요.
네네.
저도 잠수함 사실 편승할 때 한두 번 타본 거 말고는 경험이 없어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느 정도로 좁은 거예요?
일단 조리실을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한 1.5평이 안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나요.
그 40명이 먹어야 될 음식을 해야 되는 그 조리 시설이 1.5평 내외.
네.
뭐 그냥 손 뻗으면 바로 벽에 이렇게 닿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벽 손 뻗었을 때 벽에도 닿고 그 앞에 이제 체스터라 해가지고 집기류를 넣는 보관함.
네. 네.
그리고 사실 몸을 360도로 회전해서 이제 거의 업무를 하죠.
아, 그냥 계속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진 못하고 그냥 이게 옆으로 돌아서 여기서 또 하고 여기서 또 하고.
예, 뭐 움직여봐야 뭐 한 두세 발자국?
또 통로도 좁다고 막 그러던데.
통로는 보통 사람이랑 사람이 대칭으로 지나갈 때 어깨가 안 부딪힐 수가 없죠, 보통은.
이렇게. 아, 어깨가 이렇게 무조건 부딪힌다.
물론 신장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면 보통은 길비켜 비슷한 느낌으로 지나가는 느낌?
네. 아, 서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예, 예, 뭐, 예, 그런 식으로 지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어깨를 살짝 숙여서 그렇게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은 잠수함을 어쨌든 지원해서 가셨잖아요.
네.
한번 가면 다시 내릴 수도 있어요?
지금은 좀 많이 인사가 바뀌어가지고 함대급으로 교류를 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당시는 거의 대부분 제 선배분들은 잠수함에 근무를 계속 하셨어요.
네.
뭐 길게는 10년 이상도 하고 뭐 거의 한 20년도 근무를 하신 분도 계시고, 제가 근무 당시에는 상사 편제가 없어서 상사를 진급하면은 잠수함을 탈출을 했어요.
음.
흔히 얘기하면 편제가 없으니 너는 여기 있을 필요가 없다, 나가라, 뭐 이런 거.
아, 아, 그럼 그 잠수함에는 계급이 총 함장님이 중령, 부장님이 소령, 뭐, 그 다음에 나머지 밑에 부서장급들, 대위들 있고, 그럼 부사관들은 중사, 하사가 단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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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리 당시는 예, 중사 하사가 대부분 주축 계급이었고, 상사를 진급하면은 편제상의 사유로 인해서 대외로 이제 근무를 하게 됐죠.
아까 조리 부사관에 한해서죠?
예, 조리 부사관에 한해서입니다.
다른 부사관들은 <laughs> 상원사들도 다 있고.
예, 뭐
<laughs> 아, 그럼 상사를 달아야 탈출할 수 있는 거네요, 조리분들은.
그 당시 저희가 그래서 후배들이 상사 달면 나갈 수 있다는 그 플랜으로 전부 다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그 잠수함에 붙어 있었죠, 거의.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내가 여기를 탈출하려면.
예, 아무래도 진급상의 메리트 때문에 사실 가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래도 근무 평정이 이제 A가 30%, B가 40%, C가 20%, 이제 D가 그 당시 10%인데 차이가 났다 보니까 수상함은 아시겠지만 A, B가 통상 포함해서 50% 내외에 들어야 내가 평정 유지가 되는데 잠수함은 70%까지 들어.
아, 진급이 더 잘 돼요? 오, 70%까지가 AB네요.
네, 그쵸.
와.
그리고 진급 추천에도 이제 수상함이랑 아무래도 경쟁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잠수함이 대부분 월등하게 진급을 잘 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 같아요.
어쨌든 정말 열악한 환경이지만 그만큼의 또 인센티브도 지급을 하는 셈이나 다름이 없는 거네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잠수함 조리부사관은 함정 내에서 조리만 하는 거예요?
아, 물론 전투 상황이나 상황에 따른 매닝은 부여가 돼 있는데 보통은 대부분 조리실 플러스 대기반.
네. 대기반이란 개념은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뭐 필요하면 와서 도와라 뭐 이런, 보통은 서포트.
서포트 요원으로도 또 활동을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조리뿐만 아니고 전투할 때 서포트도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개념이 되는 거네요.
네네.
그럼 잠수함 부사관들 같은 경우 사실 부사관들의 연봉이 굉장히 작기로도 유명하잖아요.
네.
지금도 처음에 하사가 들어오면 200만 원을 채 못 받고 근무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봉이 실례지만 어느 정도 받았었나요?
네. 중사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당시 맥시멈가 제가 5,600까지 세전으로.
와, 연봉 세전 5,600.
예. 예, 그럼 사실상 세후 수령액은 1,000만 원 뺀다 치우면은 그 정도 되겠죠.
예.
예.
와, 한 달에 한 400 조금 안 되게.
예.
300 한 80 뭐 이 정도.
네. 중사로 받은 건 제가 사실상 4, 5년 전이고, 하사 때는 한 3,800에서 4,400 그 내외였어요.
아,
예.
그럼 중사가 딱 되면서 연봉이 거의 한 1,000에서 1,500이 확 뛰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계급이 바뀌면 계급 수당이 그만큼 차이, 예, 등급별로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오르는 것도 있는데, 하사로 근무했을 때는 4천 미만은 된 적은 없었던 걸로 기억나요.
음, 네. 아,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원래 월급은 100만 원 한 중반대인데 실제로 수당이 더 많이 받는 거네요.
예. 네. 급여가 100%라고 치면은 수당이 한 7, 80%.
네. 아, 7, 80%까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거의 진짜 한 300, 하사가 300만 원 초반은 넘게 받는 거네요.
예, 그 정도 수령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실수령을. 그리고 중사 같은 경우는 한 300만 원 중후반까지.
예.
그러면은 거기서 함정 근무할 때랑 비교해 보면은 어느 정도 월급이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수상함 근무했을 때만 비교를 하면은 한 50에서 70 내외는 차이가 훨씬 났던 것 같아요.
아, 한 달에 한 50에서 70만 원은 더 받는다, 잠수함이.
네, 네,
그러면 수상함을 탔던 경우에는 하사 때는 한 200만 원 중반 정도 받는다고 보면 되고, 잠수함을 타면 300만 원 초반, 그리고 중사 때 수상함의 경우는 한 마찬가지로 한 200만 원 중후반인데 잠수함을 타면 300만 원 중후반으로 100만 원 정도 확 뛰어버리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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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러면 따로 잠수함 수당이 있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이제 잠수함 승조 자격 유지 수당이라 해서 그 당시 제가 하사 때 50 정도 받았고, 예, 수상함 타셨을 때랑 똑같이 이제 수상함 수당 받는 것처럼 잠수함 승조원 분들은 이제 잠수함 수당을 이제 지급받게 됐습니다.
네. 아, 그냥 잠수함 타기만 해도 50. 수상함 수당이 얼마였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하사 때 14만 원 정도, 중사는 23만 원 전후였고, 지금은 금액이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그 당시 기본 수당 금액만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차이가 확실하게 눈에 보일 정도죠.
어우, 그러네요. 그 다음에 거기서 추가적으로 자기가 계속 있으면은 있을수록 거기 이제 또 초과 근무 수당이 붙으니까.
예, 맞습니다.
물론 하루에 4시간으로 제한이 되어 있지만 그 4시간까지 풀리면 사실상 일반 공무원처럼 수당의 limit가 없이 받았다면 한 달에 막 500만 원이든 600만 원도 벌 수 있었던 환경이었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보통 평균 나가는 일수가 수상함보다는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러면 잠수함 같은 경우는 한 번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보통 며칠 정도 나가 있나요?
저는 보통 평균 제가 제일 많이 나갔던 일수가 한 약 4주 됐던 것 같고,
한 번 나가면 한 달 정도 나가 있을 때도 있고,
예, 뭐, 기간은 이제 천차만별인데, 한 3주 내외 됐던 것 같아요.
아, 뭐 범위로 따지면은 짧게 나가면 한 2, 3주에서 길게 나가면 한 4주 이상까지 나갈 수도 있다.
네, 네.
아, 딱 그 정도. 잠수함을 타면은 수상함에 비해서 더 열악하다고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는데 좀 비교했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유일하게 개인 침실을 쓰는 사람이 당시 4명 있었어요.
아, 4명. 누구 누구예요?
예, 그게